이 세계.
이 세계에 권태기가 있었나요?
부부싸움 화해하는 방법.
어?
좋아하는 스킨십이 뭔가요?
어? 어?
S K Married Couple.
사람이 없다. 우리밖에 없다. 우와. <laughs> 같이 해. 내가 도와줄게.
어? 오!
우!
오, 좋은데?
우! 오, 캠핑장 오랜만에 온다.
진짜 오랜만이야. 야채 깻잎 씻어야 되는데?
응, 내가 씻어올게.
있어. 여긴 카라반 안에 다 있네?
아주 좋네. 우와, 그릇도 다 있다. 우와, 좀 해준다.
오, 맛있겠다. 와, 와 미쳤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어.
이런 맛에 캠핑 오는 거지.
와, 진짜 오랜만이네. 자, 오늘은 이게 있습니다. 자, 짠! 써머스비.
야, 이거 조그만 게 있네.
음, 조그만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귀엽다. 어.
자, 내가 시원하게 얼음에다 타.
진짜 풀이 써있는데 막 입맛이 확 도네.
오늘은 써머스비야 숯불 바베큐. 어? 어, 조심해, 조심해. <laughs> 주세요, 빨리 줘.
응.
야, 고기 타자.
이걸 들어봐. 내가 자를게.
그냥 내가 하는 게 빠르지. 앉아 계, 앉아 계셔.
아니야. 내가 익었는지 한번 맛을 볼게.
어, 어, 맛을 봐봐. <laughs> 익었어, 익었어?
안 익은 것 같아. 내가 또 익었나 볼게.
안 익었어? 어? 내가 한번 봐볼게. 아우, 씨. 어, 오늘은 큐엔에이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캠핑을 하면서, 자, 이거 버섯 하나 올려놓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인스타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받았어요. 이걸 이제 궁금증을 해결해야 되는 시간.
오늘은 미리 받은 질문들에 답변을 해드릴 건데요. 써머스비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 이걸 먹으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알코올이다.
너 못 먹잖아.
사이다라고 써있어. 근데 이게 사이다가 원래 북유럽 지방에서는 포도를 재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과를 만든 주가 이제 사과 원래 사이다라고 해요.
아, 이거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얼음잔을 준비했어.
그 애플이라고 써있는 게.
자, 일단 한 잔 올리겠습니다.
한 잔 따라보거라.
와, 어, 맛있는 냄새 나 막.
맛있겠다.
다른 맛있는 냄새 나지?
아, 맛있는 냄새 난다. 향이 벌써 기분이 좋아져 버렸어.
향이 좋지? <laughs> 얼음잔에다가 시원하게.
와, 이거 진짜 맛있는 향이 난다. 네, 짠! 짠 해야지.
자, 짠해야지.
짠!
짠! 와, 진짜 진짜 맛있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씨.
와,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술술 넘어가겠네. 큰일 났네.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사과 향이 나면서.
진짜 최고.
가만히 있어봐. 근데 고기를 얼른 큐 앤 에이인데 조금 먹고 할게. 좀 배고파서.
어, 말할 힘이 없어요.
어, 저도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다가 원래는 사과주를 뜻하는 말인데 이 큐 앤 에이 답변, 진짜 사이다 같은 답변을 해드리기 위해서.
믿을 수가 없어.
왜? 오늘은 진짜 확실해요. 청량감 넘치는 답변. 앉으세요. 우리 오늘 예, 고기 여기 올려놔서 드시고.
응, 그냥 계속 까, 까서 드세요. 근데 이거 얼음에 먹으니까 진짜 환상이네.
그러네.
완전 단맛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
살짝 쌉싸름한가 밸런스가 딱 괜찮은 것 같아.
음.
큐 앤 에이 언제 시작하죠?
어, 예.
아, 어.
맛있다.
그 질문을 내가 받았는데 다 해드리면 너무 좋지만 진짜 그럼 너무 많아.
네.
진짜 막 그 엄청 많았어요.
가장 많이 여쭤봤던 질문 뭐죠?
맞춰보세요.
이세는 언제 날 건가요?
아, 이 세계.
이세 계획. 자, 이세 계획에 대한 답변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정말 사이다 같죠? <laughs>
아, 정말 속이 빵 뚫려요.
뿅. 써머스비와 함께하는 큐엔에이 시간. 알코올 도수는 사 점 오 퍼센트, 원산지는 덴마크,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다는 써머스비. 이렇게 맥주나 와인 말고 이제 이렇게 먹으니까 색다르고 좋은 것 같아.
이게 더 좋아.
질문지 나도 볼 수 있어?
응, 한번 보시죠. 진짜 많아요.
햄 최 몇? 햄버거 최대 몇 개?
햄채. 저는 햄버거를 잘 못 먹어요. 한 개도 다 먹기가 힘들어.
<laughs> 네.
그러면 햄버거만한 응가를 해야 되는데 체구가 작은데 이유가 있어요. 정말 사이다 같죠?
저는 원래 옛날엔 두 개, 근데 지금은 지금 한 개요.
아, 네.
왜냐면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예.
예.
정말 사이다 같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예? 결혼하고 나서 최애 반찬이나 음식이 있나요?
다 한 초반에 아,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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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짓말하고 이만한 나방이 여기 왔다 갔어.
아, 깜짝이야. 아, 뭐 얘기하다 있었지?
어, 최애 반찬.
이게 다 초반에는 집에서 만들어 먹고 할 건데 그거 얼마 못 가요. <laughs> 시켜 먹어요. 저희 웬만, 웬만하면.
예. 요즘은 시켜 먹고 요즘 마라탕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뭐 좀이 아니야. <laughs> 거의 매일 먹어.
조금 많이 먹었지.
어.
언니 뭘 먹고 그렇게 이쁘고 귀엽고 다 해요?
어, 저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마라탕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먹고. <laughs> 세상은 그렇게 말하면 재수없을 수 있는데 사실은 거 어떡해요.
<laughs> 원래 태생이 귀엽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넘어갑시다. 예. 근맹님 식단 하신다면서 왜 안 하는 거죠? 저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분명히 식단 이상하게 해요.
식단.
양념치킨 닭다리살로만 된 거 시켜 먹고.
자, 제 얘기 들어보세요. 마라탕 먹을 때 전 면 안 먹어요. 거기 숙주나물, 이런 야채, 그 다음에 물을 벌컥벌컥 많이 먹어. 밥 먹기 전에. 한 번 먹는 양을 좀 줄였다. 먹는 양이 한 절반이다.
음.
어, 왜 소영이 접시로만 다 가고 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줄라 그래.
어,
내가 탄 거 좋아해서 <laughs> 내가 탄 거 지금 여기를 주고 있잖아.
진짜 웃기네? 아, <laughs> 지금 방금 처음 줬잖아.
<laughs> 준비가 하나도 안 된 답변이라는 거.
네.
그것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건 나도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뭐야?
권태기가 있었나요?
권태기.
권태기가 뭐냐면, 네, 그건 없었어요.
내가 먼저 물어볼게요. 있었어요? <laughs>
여자친구의 권태기 증상 일곱 가지가 나와.
응.
스킨십의 감소,
음, 응. <laughs>
대화의 감소, 이건 아니, 없어.
음, 대화, 어, 대화.
연락의 감소, 이것도 없고요.
어.
장점을 단점으로 전환한다.
<laughs> 무슨 소리야.
연락이 없어도 화내지 않는다. 연락이 없었던 적이 거의 없었잖아.
아, 맞아.
그 다음 외모에 대한 무관심. 근데 소영이가 또 나 얼굴 보고 만났잖아.
깜배!
응. 그래요.
결론이 나왔네. 권태기는 없었다.
아, 없었던 것 같아요. 권태기가 있었으면 전 아, 느끼지 않았을까요?
저는 권태기 없었어요. 왜냐? 제 이상형과 결혼했기 때문에 매일매일 행복하고 매일매일 행복하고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다.
내가 저 때리지 않았어요?
질문 해결!
사이다! 답변!
써머스비!
<laughs>
아이고, 또 잔이 비셨네.
아, 맛있어서 홀짝홀짝 마시다 보니까 진짜 맛있다.
제가 여기 한 잔 마시고. 네. 요즘 집에서 뭐 하세요? 집에서? 뭐 뽀뽀도 하고 그래요. 그 자주 하는 건 아니고.
자주 하는 것이 아니고 가끔씩.
제 이름 불러주시면서 경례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강민님 파이팅!
강민이 아자아자 파이팅! 써머스비!
언제부터 이쁘셨나요? 아, 이건 넘어갈게요.
아빠 뱃속에 있을 때부터 예뻤던 것 같아요.
아빠 뱃속에?
꼬리 달렸을 때부터?
<laughs> 내 이름 정자! 나랑 데이트 가자!
어색할 때? <laughs> 부부싸움 화해하는 방법.
써머스비! 어? 나는 부부싸움을 한 적이 없다 생각해.
근명의 입장에선 없겠죠.
예.
약간 그것 때문이었던 것 같아. 호르몬의 지배를 받을 때 그냥 나 혼자 막 우시우시 거리고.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
그치? 그냥.
그래서
그래서 안 싸우는 방법이 있어. 이거 안 싸우는 방법까지 가야겠다.
저 안 싸우는 방법 이젠 말할 수 있다. 저는 여기 캘린더에 소영이의 그 모든 주기가 십 년치가 여기 들어있어요.
어, 누가 들어와.
네, 그래서 뭔가 나한테 화를 낸다? 그러면 일단 조용히 여기서 달력을 딱 봐.
<laughs> 그래서?
그러면 칠 일 전 이렇게 떠있어.
음.
아, 그럼 얘는 이소영이 아니다.
근데 너가 대인배긴 해. 지금 너 포장하는 거야?
원래는 이 사람이 착해요. 사 주 중에 삼 주는 착하고 한 주는 좀 나쁘고.
<laughs> 맞아.
그러니까 일단 고기를 좀 빼고 하자.
어, 맞죠. 그래.
자, 오늘 어떻게 사이다 같은 답변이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사이다 같았었나?
자, 한, 한 잔 드세요.
자, 사이다 같은 답변을 위하여 써머스비!
소스비!
아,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김금선 씨랑 밤에 한 잔씩 할 수 있겠어.
작은 것도 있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어.
우리는 이렇게 작은 거 하나씩 먹으면 딱 좋지.
어, 딱 좋겠다.
어.
자기 전에. 왜 이 사람은 나 같지 않지? 이러면서 바꾸려고 하면 싸우는 것 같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거? <laughs> 어, 이거 그래도 알코올이 좀 있네.
<laughs> 그래도 <laughs> 알코올이 좀 금방 붙었네?
응, 응.
와, 깜짝이야!
어, 뭐야, 깜짝이야.
어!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어, 누가 여기서 쳐다보고 있네.
어, 금방 가.
야옹이가 있었어. 미안해, 야옹아.
해외에서도 파나?
어, 그럼 수입 맥주 코너 가면 네 개 만 원 이런 행사잔 다섯 개 만 원 이런 거. 우리 집 앞 편의점에서 다섯 개 만 원에 산 거야.
아, 진짜?
응.
<laughs>
고양이들은 잘 몰라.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서로 좋아하는 스킨십이 뭔가요?
어? 서로 좋아하는 스킨십이야?
음.
<laughs>
저는 이 허그, 이 포옹을 제일 좋아해요.
허그. 저, 저도요. <laughs> 왜요?
근데 그래서 지금 사이다 같은 답변이에요, 그게?
그래서 사이다 같은, 아, 뽀뽀하고. 아?
지어내지 마.
써머스비! <laughs> 써머스비!
난감할 때?
갖은 종류의 스킨십이 다 좋아요.
네, 다음.
네, 다음.
키 차이를 그, 꽤나 물어보셨는데 이 센티미터 정도 나네요.
피아이? <laughs> 이 센티미터.
네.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 센티미터.
<laughs> 아, 너무 이거 너무 사이다 같이 해드리나?
이 센티미터 차이. 사이다 같은 답변이 되셨나요?
이 센티미터.
써머스비 백오십오고 백팔십일이니까 그럼 빼기 하면 되겠죠?
서스비! 응. 아, 이제 진짜 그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하이라이트 질문.
그러면 이제 대망의 질문을 가보도록 하죠.
이 세계 솔직히 처음에는 없었어요.
네.
전혀 없었는데.
지금 조금 있어?
아, 들어봐 좀.
어, 잠깐만, 나 지금 놀랐어요.
일 퍼센트는 좀 생길 것 같아.
일 퍼센트?
그게 왜 생기냐면 조카 보면서.
어.
진짜 언니랑 닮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우리들 닮은 이세가 어떨까 궁금증이 막 생기는 거야.
네.
근데 이제 내가 낳기가 너무 무서운 거죠.
그렇지, 무섭지.
공, 난 진짜 겁이 많거든요. 그래서 의학이 발달해서 그 통증을 못 느끼게 한다면 좋겠다. 어머니들은 다 위대하세요. 이 세계 어떻게 돼요? 나도 들어보자.
저는 솔직히 저는 한 명이 있었으면 좋겠다.
<gasps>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처음 들었어.
내 생에. 지금 막 지금 당장 애 만들자 이게 아니라 난 내 인생에.
아, 분명히 나을 거지?
어, 가능하다면 그렇게 할게.
응.
내가 이제 인생에 대해 생각을 해봤어. 지금 삼십 대 너무 좋다 이거야.
응.
우리 둘이 행복하다 이거야.
맞아.
사십 대 좋을 거야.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누가 먼저 갔어. 그러면 그 사람을 챙겨줄 사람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뭐 언젠가 때가 되면 계획을 하지 않을까.
응.
근데 아직은 지금 뭐 올해 내년에 막 이런 계획은 전혀 없고.
응. 응. 내가 이렇게 계획이 없어 보여도 이세를 낳는다는 거는 엄청난 책임이 따르는 거잖아.
음.
그래서 아직은 자신이 없다.
네.
금쪽이 진짜 우리 다 봤잖아.
금쪽이 엄청 많이 받고
조금씩 준비를 해나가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해. 아, 근데 또 맞닥뜨리면 다 되긴 하는데 아이, 너무 무서워.
우리가 이세를 이렇게 맞이, 맞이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부모가 됐다는 게 더 중요한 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사람의 어떤 심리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
응. 그치. 응. 응.
부모가 되려면 나에 대한 심리도 잘 알아야 되고, 그래서 부모가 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그치.
근데 이게 뭔가 체력적으로 힘든 거, 정신적으로 이런 그게 좀 걱정인 거지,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 거란 자신은 있어.
그치. 나도야.
어? 그건 자신인데?
근데 진짜 귀엽긴 하겠다. 너랑 나랑 닮으면 일단 뭐 일단 얼굴이 귀여울 거는 확실하니까. 내 쪽을 많이 닮으면.
그렇지. 아빠 닮으면 진짜 장난 아니겠지? 아무튼 그래서 올해 내년, 내년까지는 계획이 없고, 근데 인생에서 생길 수는 있다.
응.
근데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다 아직.
올려야 되나 나?
얼려야 돼? 나도 얼려야 되나?
몇 마리 없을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시원한 답변이 되셨을까요?
소스비.
써머스비 짠! 아, 자, 이렇게 또 속 깊은 얘기 나니까 친밀감도 생기고 이렇게 좀 시원했으면 좋겠고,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을까요?
응. 응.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요?
진짜 해도 되잖아요.
자, 그러면 모두들 결혼에 골인하시고, 여러분들도 이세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에? 이거 뭐야? 자, 그럼 우리 모두 모두 연애 성공해서 결혼하고 이세도 계획하시고요.
응. 응.
행복하게 삽시다.
네. 해피 해피.
해피 해피! 마지막 건배 짠! 써머스비!
소스비.